청명한 가을 하늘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상층에서 한기가 유입되면서 어젯밤보다 기온이 떨어지겠는데요. 찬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매우 쌀쌀하게 느껴지겠습니다. 동해안 지역은 밤사이 비가 내리겠고 강원 북부 산지에는 첫눈이 내릴 가능성이 있는데요. 자세한 내일 날씨와 함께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겠는데요. 동해안 지역은 아침까지 비가 내리겠고 강원 북부 산지에는 눈이 내릴 수 있겠습니다. 제주도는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이 많아지겠고 오후 한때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5도 내외까지 떨어지겠고 낮 동안에도 20도를 밑도는 가운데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종일 쌀쌀하겠습니다. 옷차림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바람이 특히 강하게 불겠는데요. 시설물 안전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수요일 아침 기온은 내일보다 더 떨어지겠고 중부 내륙과 산지는 영하권까지 내려가겠습니다. 낮부터는 점차 평년 기온을 회복하면서 당분간 온화한 가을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금요일에는 영동과 영남, 제주도를 중심으로 한 차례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쌀쌀하겠습니다. 평소보다 옷차림 따뜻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